오늘 제목을 은혜의 섬김이라고 제목을 잡았습니다. 방금 기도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하고 은혜 없이 살 수 없고 입에 달린, 입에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니라 정말 고백입니다. 우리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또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날마다 순간마다 자라는 불만족, 그 불만족으로 오는, 불만으로 오는, 또 우리를 뭔가 가두게 하는 감옥, 이 잡초에서 완전히 나올 수 있도록 그 잡초들이 계속 심겨지는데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뽑혀지고 기경되어지고 또 새로운 씨가 심겨지는, 열매 있는, 아무 쓸모없는 잡초가 아니라 진짜 열매 있는 이 열매 있는 곡식이 심겨질 수 있도록, 씨앗이 심겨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오늘 하루에 시작되길 바라고 새벽 되길 바랍니다. 제목처럼 우리는 은혜의 섬김이 필요한데요. 오늘 이 수넴 여인의 참 아름다운 이야기고 참 훈훈한 이야기입니다. 감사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진짜 은혜 받은 자의 특징이죠. 자족이죠. 모든 은혜 받은 자의 고백은 자족의 고백이에요. 내게 모든 것이 족하구나. 그게 되어야지 뒤에 따라오는 게 뭐죠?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응답을 받아서 감사한 일도 있겠지만 이미 내게 응답이 와 있는 거, 하나님이 모든 것 채워주신 거, 나는 부족하지 않음을 고백할 때 나오는 것이 감사죠. 감사와 함께 따라오는 것이 이게 세트입니다. 기쁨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을 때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것이 자족의 반대말, 불만족이죠. 부족이죠. 또 불평이죠. 불만이죠. 그러니까 뭐가 떠나가죠? 감사와 기쁨은 떠나갑니다. 쾌락은 찾아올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부족함으로 불만족으로 다른 것을 붙들고 매달려가면서 오는 세상 것 쾌락은 찾아와서 잠시 내 마음을 기쁘게 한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자족이 아니죠. 그것으로 감옥에 갇히는 것이죠. 감사와 기쁨이 사라지는 이유가 바로 은혜를 확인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오늘 수넴 여인 잠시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볼까요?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강권하여, 간절하게 권한다는 말이죠. 음식을 먹게 하였으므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들어갔더라. 강하게 권해서 엘리사가 그 수넴 지역을 사역하러 갈 때마다 그 여인이 대접을 하고요.
그것도 감사한데 9절에 보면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인 줄을 내가 압니다. 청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담 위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십시다. 그렇게 나온 거예요. 음식을 대접하는 것으로 모자라서 자주 자주 오시니까 이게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가 머물 수 있도록 또 쉴 수 있도록 우리가 방을 준비합시다. 참 아름다운 여인이고 또한 남편 또한 그 여인의 믿음에 화답하는 참 아름다운 부부요 가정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소중한 분들의 뭐 방을 제공했다, 음식을 제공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엘리사가 그 마음을 다 알았겠죠. 그래서 오늘 제목인데요. 이런 은혜의 섬김이 오려면 또 이 여인은 어떤 마음으로 이런 마음을 했을까요? 어떤 다른 동기를 가진 게 아니겠죠. 바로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받은 은혜, 또 받은 은혜뿐만 아니라 받을 은혜, 또 받고 있는 지금의 은혜, 이 모든 은혜에 감격했던 자인 것 같아요. 그 은혜로 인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자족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갚을까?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 은혜를 드릴까? 그 마음을 항상 가졌던 사람이 수넴 여인이고 이 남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 가운데 엘리사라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하는 대부분 주의 종이죠. 어떻게 섬겨야 될까? 먹을 것으로 대접하다가 또 자주 그쪽 지역으로 사역을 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무슨 이런 무슨 숙박시설이 잘 돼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집에 방을 따로 하나 모셔서 언제든지 이곳에 사역하러 올 때마다 쉴 수 있도록 그 종까지도 그렇게 은혜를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인과 같이 우리 또한 중요한 이 모델을 삼아서 받은 은혜, 은혜라는 말 자체에는 조건이 없는 사랑이잖아요. 조건 없이 받은 거잖아요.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야겠는데, 많은 성경 구절, 아니 뭐 성경의 전체 내용이 은혜라고 해도 은혜의 말씀이, 은혜의 표현이 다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그 중에서 좀 중요한 구절들을 찾아보면요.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10절, 잘 아시는 말씀일 것 같은데요. 에베소서 2장 5절에서 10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은혜 받았죠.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한없는 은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죽이시고 살리신 것처럼 우리를 죽음 가운데 살리신 그 한없는 조건 없는 우리의 행위로 누구도 자랑할 수 없는 진짜 조건 없는 무한하신 사랑, 하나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에베소서를 고백했던 바울은 날마다 고백했던 게 있죠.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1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참 너무나 아름다운 고백이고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고 고백할 수 있는, 또 고백해야 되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받은 은혜를, 조건 없이 받은 사랑을 우리가 확인해야지 진짜 제대로 된 섬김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죠. 오늘도 곰곰이 한번 기도하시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에게 허락하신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두 번째는요, 그 속에서 오늘 제목처럼 은혜의 섬김입니다. 어떻게 섬겼습니까? 먹을 것도 드리고 또 방도 준비했죠. 조건 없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다른 조건 없는 헌신입니다. 이 여인이 내가 이 엘리사에게 이런 헌신을 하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 있겠지, 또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주시겠지, 그럼 그럴 수 있겠지만 그것을 노리거나 그것을 미리 계산하고 한 건 절대로 아닌 것 같아요. 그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냐면, 어떻게 할까? 참 어떻게 이렇게 귀한 여인이 있을까? 보십시오. 13절입니까? 보십시오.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같이 우리를 위하여 세심한 배려를 하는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렇게 세심한 배려, 한마디로 그 은혜 받은 여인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이 은혜를 갚을까? 그래서 생각한 인물이 엘리사고, 엘리사에게 어떻게 도와줄까? 세심한 배려로 먹을 것을 대접하고 방을 제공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필요를 안 세심한 배려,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고요. 기도가 담겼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목회자에게, 주의 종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았게 되었고 또 세심한 배려를 오늘 엘리사가 감사의 표현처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은혜로 인한 섬김이 뭔가 조건을 두고 내가 이렇게 섬기면 나중에 뭘 받겠지가 아니었어요. 먼저 질문합니다. 네가 구할 것이 무엇이냐? 왕이나 사령관에게 무엇을 구할 것이냐? 내가 할 수 있는 거 무엇이라도 다 해주고 싶다. 이런 엘리사의 마음이죠. 그때 여인이 하는 고백입니다. 뭐라도 하나 부탁할 수 있을 만한데, 뭐 기도 제목이라도 하나 부탁할 만한데, 기도 제목도 부탁하지 않았어요. 뭐 이게 뭐 기도 제목 부탁하지 마라 말이 아니고요. 여인이 이르되 나는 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백성들과 어울려 만족스럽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아무것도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엘리사의 고백한 것입니다. 이 고백 자체가 바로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뭔가를 노리고 또 무엇인가를 찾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조건 없이 받은 것처럼 다 조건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 이 여인의 아름다운 모습이죠. 이런 모습들이 또 우리에게 드러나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은혜로 인한 섬김, 하나님을 향한 또 하나님의 심부름하는 일꾼들을 향한 세심한 배려와 마음을 품은 그 여인의 마음이 참 귀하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요. 또 이런 은혜를 알고 또 은혜를 갚으려고 하는 당연한 마음이고 또 감사한 마음이고 순수하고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또 있겠죠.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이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사에게 나타났고 또 그 엘리사를 통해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4절 보면요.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필요 없다는데 그 여인은 아무것도 지금 필요 없이 부족함 없이 충분합니다. 자족의 마음이죠. 감사하고 기쁨의 마음이죠. 그런 마음으로 은혜를 받고 있었고 또 은혜로 섬기고 있는 그 여인에게 엘리사는요, 뭐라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니까. 그러면서 게하시에게 무엇을 하면 좋을까 하고 같이 의논을 나누는데 게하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이 여인은 아들이 없습니다. 남편은 늙었습니다. 아하, 그때 다시 부르라. 여인이 문에 섰습니다. 15절 16절 엘리사가 한 해가 지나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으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번도 요구하지도 않았지만 엘리사는 그 가정에 필요한 것을 또 찾아서 무엇이라도 더 주고 싶어서 그 아들을 허락하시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자리입니다. 이게 엘리사의 마음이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이죠. 엘리사가 자기가 뭔데 뭐 아들을 주고 말고 합니까? 자기가 뭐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품고 전달한 거겠죠. 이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우리는 은혜를 받았고 아무 조건 없이 이 한없는 은혜 속에 우리가 들어왔어요. 그 십자가 은혜 속에 사랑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구원받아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직분을 맡고 교회를 하고 섬기는 것이 정말 당연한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섬긴다고 하는 표현 자체도 부끄럽죠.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허락하신 은혜와 주신 것이 어떤 것인데 그것을 생각만 할수록 가슴이 먹먹해지고 정말 가만히 있을 수 없을 만큼 뭐라도 하고 싶은 게 당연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이 여인이 섬겼고 우리가 섬겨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뭐라도 하나 더 주고 싶은 마음이죠. 너무나 이쁜 자녀에게 뭐라도 알아서 달라고 안 해도 챙겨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 그 심령이겠죠. 자, 이 마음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고린도후서 9장 8절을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9장 8절. 고린도후서 9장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하나님 마음입니다. 넘치게, 우리가 구한 것보다 넘치게. 당연하죠. 부모의 마음입니다. 넘치게 하셔서, 넘치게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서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함이라. 이게 성령 충만 아닙니까? 넘치지 않으면 나눠줄 수가 없어요. 내게 충분하지 않으면 나눠주고 싶은 마음도 없고 힘도 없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넘치게 부어주시고 그 넘치는 마음으로 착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뭐 구제의 일도 될 수 있고 또 봉사일도 있겠지만 그 목적은 무엇이죠? 영혼 구원, 영혼을 살리기 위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넘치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죠. 오늘도 여러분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넘치는 그 사랑을 세상에 자랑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증거하는 여러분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구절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
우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는, 축복은 적당하지 않아요. 자녀들의 마음이, 자녀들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그래요. 부모들의 마음이 그렇잖아요. 밥을 다 먹었는데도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는 더 하시죠. 한 그릇 더 먹어라, 반찬 더 먹어라, 막 갖다 줘요. 배가 부른데도 뭐 과식하면 좋진 않겠지만 그 부모의 마음, 사랑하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마음이 있잖아요. 계속 갖다 주세요 그냥. 그래서 먹어라 먹어라. 그 마음이시겠죠. 넘치도록. 너무나 참 가슴이 따뜻해지는 마음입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우리가 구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주시는 이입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근데 우리는 날마다 부족해요. 불만족하고 왜 이거밖에 안 돼요. <laughs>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서 그래요. 받은 은혜를 모르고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숨겨진 이 계획들을 모르니까 자꾸 부족한 거죠. 오늘도 그 부족한 마음, 이제 자족의 마음으로 바뀌는, 바꾸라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 은혜를 발견하면 당연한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고 그분이 이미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아들과 함께 그 아들을 내어주시니까 모든 것을 주시지 않았느냐. 이미 넘치도록 받은 은혜입니다. 또 넘치도록 날마다 구하는 이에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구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한 가지만 하나님이 염려하는 게 있어요. 이 적을 주면 저 자녀가 혹시나 교만해질까 봐, 혹시 여호와를 잊을까 봐, 그것 염려 외에는 그렇지만 않다면 하나님은 쏟아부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한 구절만 볼게요. 누가복음 6장 38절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이 구절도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일 겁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넘치도록. 그래서 우리에게 주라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고 그 은혜를 또 나눠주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마음은 가득합니다. 그럼 한 가지만 더 설명드리면, 그래서 여인이 16절에 보면은 처음에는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거는 불신앙의 말이 아니고 겸손의 말이고 또 부끄러움의 말이죠. 맞죠? 그때에 17절 여인이 과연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나 그대로 말씀대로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한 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근데 내일 또 이런 성경을 아시는 분은 내용을 아시겠지만 그 아들이 또 갑자기 죽게 됩니다. 엘리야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게 연결되죠. 맞죠? 이 아들이 죽게 되고 이 아들이 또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내일 일어납니다. 이 예고편인데요.
아니, 실컷 주셔놓고 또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여러분 미리 말씀드립니다. 넘치도록 하나님 은혜 주신다 해놓고 주셔놓고 왜 또 뺏어갑니까? 분명 이유가 있죠. 그건 내일입니다. 여러분 그런 분들 있을 거예요. 하나님 은혜 너무 많이 받았고 감사한데 왜 내게 이런 일을 허락하십니까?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해되지 않는 이유를 모르는 일이 있습니까? 그럴 때가 올 수 있어요. 여러분 이때 잘 조심하셔야 돼요. 은혜를 넘치도록 받아놓고 그런 일이 생겨버리면 또 뭐예요? 그 넘치는 은혜 하나도 없어져 버려요. 또 부족하고 불만족, 불평, 잡초들이 계속 심겨져요. 그 황폐한 땅으로 우리의 마음 영혼밭이 또 바뀌어버려요. 이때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내일 설명하겠지만요. 오늘 잘 기억하십시오. 절대 여러분 받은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염려하신 거 하나밖에 없다 했잖아요. 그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질까 봐. 그게 광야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봤던 하나님이 하시는 염려입니다. 그래서 주고 싶어도 마음껏 주고 싶어도 망설이시는 것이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런 참 안타까운 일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그 속에서 오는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일이지만 미리 뭐 여러분 잘 아시니까 이 모든 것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소중한 계획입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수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Blessing 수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8시죠. 정말 우리에게 받은, 이미 넘치도록 받은 이 blessing, 새로운 뭔가 세상적인 blessing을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죠. 그것을 다시 확인하고 기도하는 그런 수요의 기도회 되길 바라고요. 또 우리 금요 기도회는 restoration 기도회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기도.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은 설립 감사한 특별 사경회가 있습니다. 사경회란 단어를 저희들이 안 쓰는데 박사님이 이제 그 표현을 쓰셔서 특별 사경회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경회 너무 좋은 단어예요. 바로 한 해 동안에 이제 땅이 많은 영양분이 뺏길 때 이제 농사 다 짓고 한번 쫙 봄에 뒤집어 주잖아요. 밭을 완전히 뒤집어서 이제 땅 아래 그 땅 골고루 쏟고 영양분을 다시 제공하는 그 뒤집어 엎는 그게 기경이라고 합니다. 이번 토요일 2시부터죠. 5시까지 또 주일까지 해서 우리의 영혼에 잡초를 다 뽑고 제거하고 그 심겨졌던 잡초 다 제거하는 날이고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을 하나하나 심는, 그리고 열매를 기다리는, 그리고 중간중간 계속 잡초 자랍니다. 뽑아야겠죠. 그런 중요한 시간이 이번 또 특별 설립 사경회입니다. 우리 박사님을 두고도 지금부터 좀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마음밭을 미리 준비하시고 오셔서 우리에게 모든 불만족의 잡초가 뽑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심길 수 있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가정들 또 구역 식구들 두고 서로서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기도하는 직장과 미래를 두고도 후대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고 제가 축도로 마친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허락하셔서 또 오늘도 우리에게는 많은 또 자란 불만족에 또 불평에 충분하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하게 느끼지 못하는 이 잡초들이 뽑혀지는 발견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발견케 하시고 또 주실 은혜를 기대하게 하시고 기다리는 능히 행하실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넘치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넘치도록 허락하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수넴 여인과 같은 은혜 받은 마음에 은혜로 섬기는 자 되게 하시고 우리 일평생 주님께 모든 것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인생임을 고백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저희들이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차고 넘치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그래서 그 은혜로 아무 조건 없이 감사와 기쁨으로 섬기고 우리의 인생을 드릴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과 후대들과 그들이 가야 될 모든 미래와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